어, 향입니다. 오늘은 기가 쉽다, 어렵다, 힘들다, 자, 싫다. 자, 그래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 기는 뭐가 오나요? 앞에가 기가 있다라는 건 앞에가 동사 형태가 온다라는 거죠. 동사가 오는데 이 동사를 조사가 붙으려면 명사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주는 명사형 전성어입니다. 오, 됩니다. 그러면 동사의 어간에 다를 뺀 거 있죠? 다를 뺀 거 앞에 거에 기만 붙이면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쉽죠? 기 한번 해봤으니까. 기 전에 할 때 했었죠? 기, 뭐뭐 하기 전에 할 때. 자, 예문을 봅시다. 피곤해서, 우리가 피곤해서 이제 이유가 되는 거 아서어서를 알아요. 피곤해서 일어나다. 일어나. 다 빼라 그랬죠? 기가. 피곤하니까 일어나기 어떻게 했겠어요? 힘들어요. 자, 힘들다가 뜻이 뭘까요? 여기 울퉁불퉁. 이 그림 좀 잘 그려볼까요? 그래서 울퉁불퉁 힘이 들어가요. 힘이 들어가는 거. 그래서 일어나는 게 어떻게 해서 힘들어요. 그죠? 음, 힘들어. 아주 힘들다. 힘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힘들다. 또 이거 힘들다 대신에 어려워요. 또 같이 쓰셔도 됩니다. 힘들어요, 어려워요. 뭔가 자꾸 힘이 들어가야 되죠. 힘이 들어가야 되는 거. 힘들어요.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어려워요. 네, 있죠? 또 다른 예문을 볼까요? 한국어가 어때요?
한국어가 어려워서, 그죠? 어려우니까 어떻게 해요? 공부하기가 하다, 기가 어떻게 했어요? 힘들어, 힘들기도 하고 어려워요. 그죠? 어, 다른 예문. 요새 몸이 아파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운동을 해야 해요. 우리 아요. 해야 해요 배웠어요. 해요. 하지만, 하지만도 배웠습니다. 이제 많이, 문장이 많이 길어지죠? 할 수 있는 말이 어때요? 힘들어서, 몸이 아프니까 몸이 힘들어져. 힘들어서 어떻게 해요? 하기가 싫어요. 그죠? 이거는 힘들어. 그래서 힘도 들고 어렵고 근데 하기가 싫어요. 음, 싫어요. 왜? 음? 이거는 좋아요 반대죠. 음. 좋아요 반대의 말입니다. 또 따라와 봅시다. 또 어느, 어느 정도 되면 또 우리가 보면 좋은 부모가 되고 싶은 거는 누구나 다 같습니다. 그죠? 네, 좋은 부모 되다 되기가 어때요? 어렵죠? 음, 음. 이가 어렵다. 그쵸? 이게 제일 어려운 부분입니다. 어렵다. 또 우리 책을 많이 읽죠. 읽기 책이 재밌는 거 있잖아요. 책이 뭐 많아 그림이 많이 있다든가 단어가 쉽다든가 그러면 어때요? 읽기 쉽다잖아요. 그죠? 그 책은 읽기 쉽죠? 읽기 쉽다. 이걸 한번 바꿔볼까요? 어떻게 바꿀까? 관형사 역할 다음 써볼까요? 읽기 쉬. 비읍이 우로 바뀌는 거 아시죠? 시, 운, 책. 우리 여기까지 다 배웠습니다. 이렇게 연결한 것까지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거. 또, 아, 시험을 봤어요. 근데 이 문제가 참 힘, 어려워요. 그래서, 아, 이거는 틀리기 쉬운 문제. 우리 일 번, 뭐, 이 번 할 때, 아, 일 번은 한 뭐 열 명에 열 명 중에 한 일곱 명은 틀려요. 이렇게 틀린다 그래서. 그래서 틀리기 쉬운 문제로 만들어서 우리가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기 어렵다, 뭐뭐 하기 힘들다, 뭐뭐 하기 싫다. 동사 앞에 동사를 앞에 쓰시고 그 뒤에 기를 명사형으로 만들어주는 기를 붙여서 뭐뭐 하기가 쉽다, 어렵다, 힘들다, 싫다라는 문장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